외가댁 근처 버려진 흉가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사회에 나와서 알게 된 지인들 중에 내가 유일하게 고민도 털어놓고 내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서슴없이 하는 사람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진혁이 형이다. 평소엔 저러고 어떻게 살까 싶을 정도로 사람 좋다가도 본인과 연관된 주변 사람에게 해를 입히면 물불을 안 가리고 덤벼드는 의리 있는 성격이지. 그 형이 대학교 시절 친구들과 여름 휴가를 갔는데 장소가 바로 진혁이 형 외가댁이었다. 마침 외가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해수욕장도 있었고 돈 없는 대학생들에게 천국 같은 휴가지였다. 인원은 진혁이 형을 포함하여 남자만 4명이었는데 자기들끼리 해수욕장에서의 로맨스를 꿈꾸며 내려갈 때 반드시 8명이 되어 올라오자고 다짐했다. 그렇게 여행 준비를 마친 넷은 기차를 타고 목적지에 도착했다. 원래 계획은 새벽에 출발해서 늦어도 오전 중에는 도착하려고 했었는데 친구 중 한 명이 그날 아르바이트 대타를 도저히 구할 수 없었다. 하는 수 없이 그 친구 아르바이트가 끝날 때까지 PC방에서 대기하고 늦은 저녁에야 외가댁 기차역에 도착할 수 있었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손주가 온 거니까 외할머니가 마을 이장님을 구슬려서 새로 뽑은 승용차까지 끌고 마중을 나오셨다. 할머니가 생각을 잘못하신 게 체격이 산만한 장정만 4명이었으니 할머니와 이장님이 앞에 타면 뒷자리에 아무리 구겨 타도 3명밖에 탈 수가 없었다. 처음엔 트렁크에 태우자고 했는데 그 소리를 들은 이장님 표정이 금방이라도 호주머니에서 낫을 꺼낼 것 같았다. 새로 뽑은 자동차니 얼마나 아꼈겠는가. 할머니가 나중엔 손자인 진혁이 형 보고 무릎에 올라타라고 했는데 그건 말로는 패드립이나 다름없었다. 그쯤 되니까 서로 내 무릎에 올리느니 네 무릎에 타느니 걸어가겠느니 난리가 났다. 결국 공정한 가위바위보로 나머지 한 명만 버스를 타고 오는 걸로 합의했다. 고요한 긴장감이 흐르고 진혁이 형 친구 중 하나가 걸렸다. 다들 안도의 한숨을 보이지 않게 내쉬었는데 그 와중에 내가 메고 있는 가방만은 도의적으로 책임져 주겠다는 농담도 잊지 않았다. 그렇게 친구 하나를 버려두고 나머지 일행은 유유히 할머니 댁으로 향했다. 도착하고 몇 시간이 흐르고 막차가 끊길 시간이 다 되어도 버려진 그 친구 한 명이 올 생각을 안 하더란다. 처음엔 낄낄거리며 길 잃은 거 아니냐고 장난치던 일행들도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는데 낙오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봐도 휴대폰이 안 터지는 건지 연결이 불가능하다는 안내 멘트만 나왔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주섬주섬 옷을 걸치고 그 친구를 찾아 나서려던 그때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그 친구가 할머니 댁 마당에 들어서더란다. 진혁이 형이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까 어린애들은 알 것 없다면서 실실 웃는데 그 웃음이 뭔가 묘하더란다. 궁금했지만 다들 그 친구를 기다리느라고 저녁까지 굶고 있던 상태라 진혁이 형은 일단 저녁부터 먹고 좀 더 캐보기로 결심했다. 하나둘 저녁 먹을 준비를 하는데 늦게 도착한 그 친구가 갑자기 하는 말이 할머니 댁 위로 올라가면 버려진 음식점 터가 있는데 오면서 보니까 숯불구이를 할 수 있는 바비큐통도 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도 있다면서 저녁을 거기로 가서 먹자고 했다. 후라이팬에 구워 먹느니 가져온 철망이랑 번개탄도 있으니까 그 장소가 딱이라고 하면서 말이다. 저녁 준비를 하던 친구들도 그 말에 솔깃해서 오랜만에 영양가 있는 짓을 했다고 그 친구를 칭찬하고 주섬주섬 음식거리를 챙기는 그때 이웃집에 야채를 얻으러 가셨던 할머니께서 돌아오셨다. 어디 가냐고 묻는 할머니께 친구가 말한 음식점 터를 이야기하고 그곳으로 간다고 하니까 할머니가 얼굴을 한껏 찌푸리시더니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 먹지 뭐 얼마나 대단하게 먹으려고 그곳까지 가냐고 나무라시더란다. 평소 진혁이 형이 양파를 가리키면서 할머니 사과가 참 달아요. 한번 드셔보세요라고 하면 내 새끼가 달다면 단거지 하면서 냅다 씹어 드실 정도로 손주 사랑이 지극했던 할머니가 인상을 쓰면서 나무라시니까 진혁이 형도 좀 의아했는데 친구들은 아무래도 어르신이 계신 할머니 댁보다 자유롭게 술도 먹고 떠들 수 있는 그 장소가 탐이 났던지라 중간에서 입장이 난처하게 되었다. 극구 말리는 할머니한테 조심하고 폐 안 끼치게 조용히 놀다 오겠다고 다짐하고 집을 나섰는데 할머니가 진혁이 형 옷자락을 붙잡고 조용히 말씀하시더란다. 다른 건 다 좋은데 음식점 터에 있는 화장실은 들어가지 말라고 말이다. 의아한 표정으로 진혁이 형이 할머니를 바라보니까 입을 다문 상태로 고개를 흔드시곤 다른 말씀 없이 어른 말 들어서 해 끼칠 거 없다고 하시더란다. 궁금했지만 늦게 도착한 친구의 인솔로 이미 저만치 멀어진 친구들을 따라가야 해서 더는 여쭤볼 수가 없었다. 한참을 걸어 드디어 그 버려진 음식점 터에 도착했다. 본체에는 공사장에서 쓰는 방수용 파란색 천막이 쳐져 있어서 원래의 용도는 알 수 없었는데 마당 군데군데 파라솔 같은 게 세워져 있었고 그 파라솔 아래에 꽤 근사한 테이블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그전에 고깃집을 했던 것 같았다. 버려진 지 얼마 안 된 건지 주변에 은은하게 조명등도 켜져 있고 분위기가 그럴싸했다. 그리고 정말 그 친구가 말한 것처럼 바비큐용 통들도 여러 개 쌓여 있었고 말이다. 자리를 펴고 고기도 굽고 술도 마시고 남자들끼리 있는 장소에서 빠지지 않는 여자 이야기까지 하며 한참을 잘 놀았다. 모두들 취기가 어느 정도 오른 그때 친구 중 한 녀석이 용변이 급해졌다. 화장실을 가겠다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진혁이 형은 아까 할머니가 말씀하신 게 떠올라서 화장실에 들어가지 말고 구석진 데 아무 데서나 해결하라고 했는데 친구 녀석이 뭐가 무섭냐며 콧방귀를 뀌더니 진혁이 형을 조롱하듯이 놀리고는 불도 안 켜진 화장실로 성큼성큼 들어갔다. 뭐 큰일이야 생기겠냐는 생각에 진혁이 형도 말리는 걸 그만두고 친구들과 다시 이야기 삼매경에 빠졌다. 화장실에 간 친구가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다. 진혁이 형도 이야기를 하면서 흘끔거리며 화장실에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성격 급한 친구 한 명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며 변기에 빠져 죽은 것 같다고 농담하면서 화장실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그 친구마저 어두컴컴한 화장실로 마치 빨려들 듯이 사라졌다. 그 찰나의 순간 화장실에서 억하는 외마디 비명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에 남아있던 진혁이 형과 그곳으로 안내했던 친구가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로 향했는데 사물의 윤곽만 보일 정도로 어두운 데다가 나프탈렌 냄새와 지린내가 코를 찔렀다. 울렁거리는 속을 달래면서 없어진 친구 두 명의 이름을 번갈아 부르는데 어디선가 희미하게 살려달라는 친구 목소리가 들렸다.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니 두 번째로 들어갔던 친구가 화장실 바닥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었다. 놀라서 친구를 부축하고 처음에 들어간 녀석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는데 대답은 못하고 빨리 여기서 나가자고 소리쳤다. 어리둥절한 진혁이 형이 주변을 둘러봤다. 어? 소리에 놀라서 같이 들어온 친구가 화장실의 한 칸을 바라보며 우뚝 서 있었다. 이리 와서 같이 부축 좀 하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지 멍하게 그 칸만 바라보고 있었다. 진혁이 형은 그 상황에 너무 화가 나서 부축했던 친구를 내려놓고 같이 들어왔던 친구에게 달려가서 어깨를 치고 뭐하는 짓이냐고 윽박을 질렀다. 그 친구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진혁이 형도 그 친구가 보고 있던 화장실 칸을 바라봤다. 그 칸에 처음으로 콧방귀를 뀌며 화장실에 들어갔던 친구가 변기에 고개를 푹 수그리고 앉아 있었다. 다들 제정신이 아니고 진혁이 형만 멀쩡하니까 일단 바닥에 널브러져 있던 친구를 어깨에 들쳐매고 화장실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 다시 친구들이 있는 화장실로 들어가려는데 밖으로 나온 친구가 들어가지 말라고 진혁이 형 옷자락을 붙잡았다. 정신을 차리고 같이 들어가도 모자랄 판에 울면서 그 소리를 하니까 진혁이 형이 화가 난 거다. 잡힌 옷자락을 거칠게 뿌리치고 다시 화장실로 들어가서 우두커니 서 있던 그 친구 멱살을 잡다시피 해서 질질 끌고 변기에 고개를 수그리고 있던 친구 어깨를 잡았다. 그런데 친구 어깨가 산 사람의 어깨와는 너무 다른 느낌이었다. 딱딱한 돌덩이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 흠칫 놀란 진혁이 형이 손을 거두는 순간 그때까지 고개를 쳐박다시피 수그리고 있던 그 친구가 서서히 고개를 들더니 평상시에 촐랑대던 말투와는 전혀 다른 묵직한 목소리로 나가라고 했다. 그 당시엔 정말 친구고 뭐고 간에 도망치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지만 진혁이 형이 의리 빼곤 시체인지라 무서움을 애써 참고 그 소리를 하는 친구 어깨를 세게 내리쳤다. 정신 차리고 빨리 나가자고 말이다. 그랬더니 이번엔 진혁이 형을 노려보면서 나가지 않으면 죽어. 그 소리까지 했다. 안 그래도 옆에 반쯤 정신이 나간 친구 멱살을 잡고 있었는데 나머지 친구 하나까지 무서운 목소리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 진혁이 형은 정말 울고만 싶었다.
그런데 갑자기 밖이 소란스러워지면서 웅성거리는 말소리가 들리더니 화장실 밖에서 후레쉬 불빛이 비쳤다. 그리곤 할머니가 진혁이 형을 애타게 부르며 화장실로 들어섰다. 진혁이 형은 그때처럼 할머니 얼굴이 반가웠던 적이 없었다. 할머니를 필두로 동네 사람으로 보이는 여러 명이 화장실에 들어섰는데 막상 진혁이 형 쪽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할머니 한 분뿐이었다. 나머지 사람들은 후레쉬로 진혁이 형과 친구들을 비춰줄 뿐 더 이상 앞으로 나서려고 하지 않았다. 말로만 웃잔다냐 하면서 도와주진 않았지만 그나마 진혁이 형 혼자 몸으로 정신 나간 친구들을 챙기는 것보단 할머니라도 도와주는 게 수월했다. 멱살 잡고 있던 친구를 할머니에게 넘기고 나가라는 소리를 했던 친구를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데 그 친구가 후레쉬를 비추고 있던 동네 사람들을 쳐다보더니 입에서 짐승 같은 괴성을 내질렀다. 그리고 변기 바닥으로 픽하고 쓰러졌다. 그 소리를 들은 동네 사람 몇이 혀를 찢찢 차더란다. 할머니와 진혁이 형이 기를 쓰고 친구들을 화장실 밖으로 빼냈고 그제야 동네 사람들이 모여들어 친구들에게 물을 끼얹기도 하고 정신 차리라고 흔들기도 했다. 진혁이 형은 땀으로 범벅이 되어 땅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는데 제일 먼저 진혁이 형이 구출해서 데리고 나온 친구가 물을 주더란다. 바로 그 친구가 차마 화장실에 들어오진 못하고 할머니 댁으로 냅다 달려가 동네 사람들을 데리고 온 거다. 할머니는 주름진 얼굴에 눈물이 가득해서는 그러게 왜 어른 말을 안 들어서 이 사단을 내냐고 진혁이 형 등짝을 내리치셨다. 혼나는 게 아닌 진심으로 걱정되어 내리치는 게 느껴져서 아프지는 않았다고 한다. 그렇게 10여 분이 흐르고 우두커니 서 있던 친구도 어느 정도 정신이 돌아오고 변기에 수그리고 있던 친구도 어버버거리면서 어느 정도 안정을 찾는 것처럼 보였다. 진혁이 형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친구 3명이 모조리 정신이 나갔는지 너무 궁금했다. 그런데 할머니가 다그치려는 진혁이 형 입을 막더니 일단 너무 늦었으니 집으로 가자고 이야기를 하셨다. 동네 사람들도 돌려보내야 하고 말이다. 하는 수 없이 할머니 뒤를 따라가면서 제일 먼저 데리고 나와서 그나마 정신이 멀쩡한 친구에게 무슨 일이냐고 나직하게 물어봤다. 그런데 그 친구도 입을 굳게 다물기만 했다. 그렇게 지옥 같은 버려진 음식점 터를 벗어나 할머니 댁에 들어서고 나서야 모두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그렇게 모두들 정신이 반쯤 나간 상태로 할머니 댁 마당에 들어섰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평상 위에 쓰러지듯 앉았다. 할머니가 부엌으로 가서 소금을 한 사발 퍼오시더니 뭐라고 알 수 없는 말을 내뱉으시면서 진혁이 형과 친구들 주변에 뿌리셨다. 한참을 반복하시더니 제일 먼저 화장실에 들어간 게 누구냐고 물어보셨다. 그 말에 변기에 앉아 고개를 수그리던 그 친구가 눈치를 보면서 손을 쭈뼛쭈뼛 들었다.
그 친구에게 오늘은 혼자 자라고 하시며 할머니 댁 귀퉁이에 있는 사랑채를 가리키셨다. 그 친구는 안 그래도 무서운 일을 겪은 마당에 혼자 자라는 이야기까지 들으니 억울한 마음에 뭐라고 토를 달려 했는데 한참을 물끄러미 쳐다보시더니 멀쩡하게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근엄하게 이야기하셨다. 그 모습에서 무언가 거역할 수 없는 그런 기운이 느껴져서 그 친구도 더는 말을 꺼내지 않았다고 한다. 그리고 할머니는 친구들에게 궁금한 것도 들을 이야기들도 없다는 듯이 방으로 들어가셨다. 그때부터 진혁이 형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친구들을 닥달하기 시작했다. 친구들이 들려준 이야기는 이랬다. 제일 먼저 호기롭게 화장실에 들어섰던 친구는 어두컴컴한 화장실에서 더듬더듬 소변기를 찾았고 한참 이를 보는데 화장실 칸 한쪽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엔 밖에서 친구들이 비닐봉지를 부스럭거리는 줄 알았는데 듣다 보니 정확하게 화장실 그 칸에서 소리가 들렸다. 분명 자기들 말고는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화장실에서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리니 갑자기 무서운 마음이 확 들었다. 그런데 희한하게 자기도 모르게 문제의 그 화장실 칸으로 발걸음이 옮겨졌다. 차마 가까이 다가서지는 못하고 까치발을 한 상태로 손만 뻗어 화장실 문을 확 열어제꼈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허탈해진 친구는 바람 소리를 잘못 들었나 생각하고 뒤돌아 나가려 했다. 그때 바로 뒤에서 우액 하는 소리가 들렸다. 친구는 머리카락이 곤두선다는 느낌을 그때서야 알 수 있었다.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망할 호기심이 발동했다. 고개를 돌려 뒤를 보니 친구가 고개를 돌린 바로 앞에 웬 아저씨가 변기를 향한 채 주저앉아 있었다. 그 어두컴컴한 화장실에서도 유독 그 아저씨 주변만 허옇게 보이는 것이 딱 봐도 사람이 아니었다. 그 아저씨가 연신 으액 하는 소리를 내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 아저씨 밑으로 시뻘건 핏덩이가 웅덩이처럼 고여 있었다. 온몸이 저릴 정도로 뻣뻣하게 굳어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저씨가 친구의 인기척을 느꼈는지 천천히 고개를 움직였다. 드디어 정면으로 친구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 아저씨 입에서 시뻘건 핏덩이가 꾸역꾸역 쉴 새 없이 흐르고 있었다. 목 뒤가 뻐근한 느낌이 들고 그 이후로는 아무런 기억이 없었다. 왜 변기에 앉아 있었는지 자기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왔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했다. 두 번째로 들어갔던 친구는 화장실 그 칸에 앉아있는 친구를 발견하고 이름을 부르려 했는데 그 친구가 앉아있는 자세가 뭔가 이상했다. 변기에 다리를 벌리고 앉은 채로 허리를 숙이고 있는 자세였는데 평소 알고 지내던 친구의 모습이 아닌 이질적인 느낌이 들었다. 그래서 그게 뭘까 하고 자세히 보려는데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있던 그 친구가 벌떡 일어섰다. 자기를 보고 웃었는데 입이 귀에 걸리도록 웃고 눈도 마찬가지로 초승달처럼 변했다. 눈꼬리 부분에서 길게 주르륵 하고 피눈물이 흘렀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분명 친구의 얼굴인데 그 친구의 얼굴과 겹쳐져서 하얀 형상 같은 게 얼굴 위로 둥실하고 떠올랐다. 마치 겹쳐져 있던 두 개의 몸에서 얼굴만 붕 떠오르는 것처럼 보였다. 그 모든 게 아주 찰나의 순간에 벌어진 일이었지만 자기는 몇 년은 좋게 흐른 것처럼 느껴졌다. 그 모습에 너무 놀란 친구가 뒷걸음질 치다 발을 헛디디고 넘어지면서 비명을 질렀다. 다리를 움직일 수 없었다. 다친 곳은 없는데 말이다. 손으로 바닥을 기다시피 해서 움직이는데 그때 마침 진혁이 형이랑 나머지 친구가 화장실로 뛰쳐들어왔다. 진혁이 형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친구를 구하러 달려갔을 때 뒤따라 들어온 나머지 친구도 똑똑히 봤다. 변기에 앉아있는 친구 너머로 누군가의 형상이 뿌옇게 비치는 걸 말이다. 그걸 보는 순간 그 친구도 바닥에 본드라도 붙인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다. 진혁이 형이 멱살을 잡는 것도 느껴지고 모든 게 보였지만 그 자리에 굳은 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러다 동네 사람들이 나타나고 나서야 조금씩 몸이 풀렸고 화장실을 벗어난 후에야 굳어있던 다리도 풀리고 정신도 돌아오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세 친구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모두 똑같이 사람이 아닌 무언가를 본 것이다. 그 목격한 형태가 동일하다는 결론이 나왔다. 이야기를 털어놓자마자 무거운 침묵이 깔렸는데 누구 하나 먼저 그 침묵을 깰 수 없었다. 혼자만 본 거면 헛것을 봤다고 치부할 수 있겠지만 셋 모두 똑같은 걸 목격한 것이니 진짜 뭐라도 보긴 본 것이 된다. 그쯤 되자 할머니가 화장실에 가지 말라고 했던 말씀에 무슨 사정이 있는 게 아니겠냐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날도 너무 늦었으니 일단 오늘은 자고 내일 날이 밝자마자 여쭤보자고 의견을 모았다. 그리고 서둘러 잠자리에 들었다. 제일 먼저 화장실에 들어가서 혼자 자게 된 친구는 울상이 되었다. 결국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사랑채 밖에서 지켜주기로 하고 나서야 꾸역꾸역 방 안으로 밀어넣을 수 있었다. 차례대로 불침번을 서고 그날 저녁은 무사히 지나갔다. 시골은 날이 일찍 밝는다. 날이 밝으려고 안개가 으스스하게 끼기 시작하는 무렵쯤 할머니 댁 마당에서 누군가가 고함을 치는 소리가 들렸다. 잠결에 고함 소리를 들은 진혁이 형이 부스스하게 눈을 떴다. 이장 아저씨가 진혁이 형 첫날 늦게 도착한 친구 멱살을 잡고 흔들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할매 좀 나와보라고 하면서 말이다. 깜짝 놀란 진혁이 형이 맨발로 평상 밖으로 뛰쳐나갔다. 덩달아 깨어난 친구들도 무슨 일인가 싶어 이장 아저씨를 말렸다. 어디서 이런 천둥벌거숭이 같은 것들이 들어왔냐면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다. 밖이 소란스러우니까 할머니도 마당으로 나오셨다. 이장 아저씨가 친구 멱살을 잡고 있으니까 일단 그것부터 좀 놓고 이야기하자고 사정을 했다. 그때까지도 멱살 잡힌 친구는 아무 말도 못하고 주눅만 들어서 이장 아저씨와 할머니 눈치만 살피고 있었다.
이장 아저씨가 할머니의 만류로 진정을 하고 입을 여셨다. 평상에서 진혁이 형 일행이 술에 취해 잠이 든 그때쯤 이장 아저씨는 다음 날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수로를 재정비하려고 새벽같이 밭으로 향하셨다. 밭으로 향하는 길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문제의 그 버려진 음식점 터가 나온다. 그 음식점 터로 이어지는 길에서 누군가의 뒤통수가 보였다. 그 전날 흉흉한 사건도 있었던 터라 이장 아저씨가 거기 누구냐고 물었지만 대꾸는 하지 않고 뭐에 홀린 것처럼 계속 그 음식점 터로 향했다. 큰일 나겠구나 싶은 마음에 뒤따라가니 그게 다름 아닌 진혁이 형 친구였다. 뒤에서 거기 서라고 한참을 소리쳐도 뒤도 안 돌아보고 걸어가는데 그 발걸음이 화장실로 이어졌다. 이장 아저씨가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가 어깨를 잡아챘다. 글쎄 이 친구 녀석이 입가에 침을 질질 흘리며 이장 아저씨를 쳐다보는 눈빛이 예사 눈빛이 아니었다. 반쯤 감긴 눈이 쉴 새 없이 껌뻑거리는데 딱 봐도 뭔가에 단단히 씌었구나 싶었다. 어깨를 잡고 못 가게 하니까 계속 발버둥을 쳤다. 이장 아저씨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양뺨을 아주 세게 내리치니 픽하고 맥없이 쓰러졌다. 힘 좋은 이장 아저씨가 그 녀석을 없다시피 해서 그 버려진 음식점터에서 벗어나 길가에 눕혔다. 아저씨가 담배를 한 대 필 때까지 정신을 못 차렸다. 그리고 정신이 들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아가씨는요? 였다. 여기서부터는 친구의 말이다. 어떻게 된 건가 하면 처음 할머니 댁에 오던 그날로 거슬러 올라간다. 혼자 낙오된 그 친구가 버스에서 내려 목적지인 할머니 댁을 찾아오는데 밤이고 처음 오는 장소다 보니 아무리 약도를 그려줬어도 그 집이 그 집 같았다. 한참을 헤매다 그 버려진 음식점 터를 지나가는데 긴 머리를 늘어뜨린 웬 여자가 그 음식점 터에서 불쑥 나타났다. 얼굴이 아주 창백한 것만 빼면 평범한 옷차림이었다. 그 친구를 보더니 마치 유혹하는 것처럼 묘하게 웃음을 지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아주 예쁜 얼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뭔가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새끼가 흐르더란다. 한참을 그렇게 마주보고 서 있는데 그 여자가 길을 잃은 거냐고 묻더란다. 자기가 이 동네 살아서 지리를 잘 안다며 알려주겠다고 했다. 진혁이 형 이름을 대면서 혹시 아냐고 물어보니 손뼉을 치며 안다고 데려다주겠다고 하더란다. 그 친구 옆에 와서 나란히 서는데 봉긋한 가슴과 잘록한 허리하며 아주 죽겠더란다. 이 여자가 그 친구 팔짱을 끼며 심하게 들러붙었는데 그 스킨십이 너무 대범하고 자극적이면서도 그렇게 좋았단다. 걷는 건지 나는 건지 모르게 할머니 댁에 도착했다. 아쉬워하는 친구에게 그 여자가 이따 그 음식점터에서 보자는 말을 하더란다. 그래서 고기를 구워 먹자는 걸 핑계로 친구들을 데리고 그 버려진 음식점터에 갔는데 화장실 소동이 있었던 거고 결국 그 여자를 만나지 못했다. 다음날 술을 한 잔 먹은 친구가 알 수 없는 욕구를 느끼고 다시 그 음식점터를 찾았는데 바로 그 여자가 입구에서 손짓하며 친구를 부르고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 손짓을 따라 올라가기 시작한 거다.
이장 아저씨가 따귀를 때리기 직전까지 그 여자 뒤를 졸졸 쫓아 화장실 입구까지 가게 된 거다. 이야기를 다 들은 이장 아저씨와 할머니가 한숨을 푹 내쉬셨다. 이장 아저씨는 다른 말 없이 할머니에게 영숙 어매 불러올 테니까 얘네들 단단히 붙잡아 놓으라고 하고 자리를 뜨셨다. 할머니는 진혁이 형과 친구들을 평상 위에 앉히시고 이야기를 꺼내셨다. 조용히 놀다 가면 좋았을 걸 일이 크게 되었다고 안타까워하시며 말이다. 할머니가 해준 이야기는 이랬다. 그 동네에도 몇 년 전에 펜션이다 뭐다 그런 붐이 좀 불어서 서울에서 투자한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좀 있었다. 그 즈음 서울에서 한 가족이 귀농을 했는데 서울에서 음식점을 크게 하다가 망하고 그 지역으로 들어온 것 같았다. 그 집 아저씨가 사업에 미련을 못 버렸는지 앞으로 펜션도 들어서고 그러면 근처에 음식점도 있어야 하지 않겠냐며 순박한 시골 사람 몇을 꼬드겨 투자를 하게 했다. 시골이라 대출받는 것도 쉽고 금리도 낮은 편이라 잘 모르는 마을 어른 몇 분이 대출까지 해서 그 아저씨에게 돈을 빌려줬다. 그런데 펜션을 지었어도 대부분 그쪽으로 여행 오는 사람들은 그 지역에 연고가 있는 사람이라 따로 방이 필요 없었다. 그러다 보니 음식점은 말할 것도 없었다. 그렇게 돈만 빌려서 음식점을 차려놓고 수익도 못 내고 있었는데 이 아저씨가 아줌마만 남겨놓고 서울로 올라가 사채빚까지 내고 도박에 빠졌다. 돈을 빌려줬던 마을 사람들은 이자도 못 받고 고생하다가 결국 자식들에게 그 이야기를 털어놨다. 서울에서 한걸음에 내려온 자식들이 혼자 있는 아줌마를 찾아가서 음식점 의자를 집어던지고 난리가 났다. 사채 빚까지 내며 도박에 빠져있던 아저씨는 결국 사기죄로 수배까지 받는 상황에 이르렀다. 그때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던 그 집 딸이 등록금을 낼 수 없어서 휴학을 하고 엄마가 있는 그 음식점에 내려와 있었다. 아무도 모르던 어느 날 밤 그 아저씨가 몰래 시골로 숨어들었다. 마침 그날 음식점 아줌마가 딸만 놔두고 친정으로 돈을 빌리러 갔다. 자살하려고 농약을 사가지고 들어선 아저씨가 컵에 농약을 따르고 마지막에 아줌마 얼굴을 한번 보려고 안방문을 열었다. 그런데 아줌마가 친정에 가고 없었다. 보고 싶은 마누라 얼굴도 못 보고 갈 순 없다고 생각한 아저씨가 다음을 기약하고 안방에서 그간의 피로 때문에 죽은 듯 잠이 들었다. 그런데 생각지 못한 변수가 생겼다. 딸이 그 집에 내려왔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 아무것도 모르던 딸은 잠결에 냉장고를 열고 컵에 들어있는 게 뭔지도 모른 채 들이켰다. 거실에서 피를 토하며 쓰러졌다. 아저씨는 잠에 빠져서 아무것도 몰랐다. 아침쯤 나와보니 딸이 거실에서 농약을 마시고 죽어 있었다. 참담한 광경에 한참 동안 넋을 놓고 있던 아저씨도 남아있던 농약을 모조리 마시고 자살했다. 얼마나 괴로웠는지 온 마당을 헤집고 밖에 있는 화장실까지 기어나와 변기에 머리를 박고 죽어있는 걸 친정에서 돌아온 아줌마가 발견했다. 한 가정에 불어닥친 참으로 비극적인 결말이었다.
경찰들도 나오고 보험회사 직원들도 나오고 한참 동안 마을을 충격의 독가니 속에 몰아넣은 큰 사건이었다. 그런데 아줌마가 그 사고 이후로 종적을 감춰버렸다. 마을에서도 좋지 않은 일이라 최대한 사건을 축소시켜서 마무리했다. 그 후로 마을의 아저씨와 그 딸의 혼령이 자주 나타나곤 했다고 한다. 그래서 영숙 어머니라는 동네 무당 아줌마가 위령제를 지내주고 큰일 없이 지나갔고 그 버려진 음식점 터 특히 아저씨가 비참하게 죽어간 그 화장실터는 마을 사람들에게 거의 금기시대다시피 했다. 그런데 그 전날 저녁 진혁이 형 일행이 그 금기를 깼다. 외지 사람인데다 죽은 그 딸과 비슷한 또래다 보니 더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다. 전날 할머니가 화장실에서 아저씨 혼령에게 씌었던 친구를 사랑채에서 자라고 한 것도 이유가 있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귀하게 여기던 달마도가 바로 그 방에 있었는데 그게 그 친구를 지켜줄 수 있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멍청하게 이번엔 다른 친구가 지 발로 딸의 혼령에게 찾아가게 된 것이다. 이장 아저씨는 그 때문에 영숙 어머니를 부르러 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 모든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은 또다시 무겁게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진혁이 형도 고향이라고 데리고 온 휴가에서 안 좋은 일만 계속 생기니 마음이 많이 안 좋았다. 결국 영숙 어머니가 욕을 내뱉으며 오셔서 진혁이 형을 비롯한 친구들을 데리고 버려진 음식점 터에 갔다. 마당에 돗자리를 펴놓고 오전 내내 알 수 없는 기도를 했다. 할머니는 급한 대로 음식 몇 개를 차려서 화장실과 버려진 음식물 터 마당에 여기저기 뿌려두고 영숙 어머니와 같이 기도하셨다. 그게 효과가 있는 건지 어쩐 건지 그 이후로 두 번 다시 아저씨와 딸의 혼령을 목격하는 일은 없었다. 할머니는 돌아가셨고 진혁이 형이 그 동네에 갈 일은 없어졌지만 그 후론 버려진 흉가 근처엔 얼씬도 하지 않는 철칙이 생겼다.